저는 저기 예장통합 어, 예광교회 서울 동북로에 속해 있는 예광교회 최종근 목사입니다. 저는 이제 얼마 전부터 아토피 치유 사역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어, 지금까지 한 삼십 명 정도, 그리고 성인 아토피, 그다음에 어, 어린아이들, 또 중고등학교 애들 이렇게 많이 치유가 돼서 한번 또 어, 아토피 치유 사역을 해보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.
지금까지 아토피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서 아토피 난 사례들에 대해서 어떤 사례가 있는지 그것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아, 이제 제일 놀랬던 거는 어, 목, 기도하는 목회자보다 성도들 믿음이 좋아요. 아, 우리 성도가 허리 디스크 난 사람이 갑자기 그냥 아토피에 데려왔는데 와 이렇게 봐서 보니까는 다 그때 다 그때 당시에 다섯 살이었습니다. 근데 머리를 보니까 머리에 이 따개비가처럼 막 딱 붙어 있길래 제가 와 이걸 바지를 이렇게 올려봤더니 그냥 세상에 온몸에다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. 저는 사실 그걸 보고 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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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이거 진짜 만만치 않네 하고서 걱정이 돼가지고 안 날까봐 그때 일곱 번인가 여덟 번을 교회에서 애 밥 먹고 갈 때까지 따라다니면서 또 기도하고 나사렛 예수님으로 아토피는 떠나가라, 아토피는 떠나가라 한 여덟 번 했는데 그 데려왔던 그 교인이 그 다음날 <laughs> 말을 했는데요. 월요일부터 낫더래요. 월요일부터 그 꾸덕꾸덕해지더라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렇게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. 또 하나는 우리 교회에 있던 애인데 걔가 지금 중학교 한 삼 학년쯤 됐어요. 오, 육 학년 때인가? 육 학년 때 왔는데 뭐 이렇게 보니까 얼굴이 그냥 하나 깔뚝이에요. 그 사진도 내가 찍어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야 이리 와라, 내가 기도해 줄게. 그래서 이렇게 예수 이름으로 아토피는 떠나가라 하는 순간에 그 다음 주에 왔는데 아, 푹 꺼져 이렇게 많이 나 있어요. 그러니까 힘이 나죠. 그래서 한 오 주 정도인가 했는데 얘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목사님 왜 예수님이 아토피를 참 빨리 고쳐주시네요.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제가 그 사례하고 또 하나는 우리 교회 집사님이었는데 어, 팔뚝 고쳐달라길래 기도했더니 그 다음날 낫다고 그래, 다음 주에 낫다고 그래요. 알고 봤더니 삼십 년 된 거였어요. 그러니까 그 나중에 그 남편 들어, 남편 말 들어보니까 왜 머리에서 막 하얀 거 맨날 떨어지고, 어, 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야, 그럼 이게, 이게 아토피가 이게 이런 막 부스러기 떨어지고 그러냐. 그래서 제가 성인 아토피인데 이분이 그때 서른한 네 살? 그런데 요건 시간이 좀 걸렸어요. 거의 한 육 개월 정도 매주 왔을 때 기도해 줬는데 완전히 다 났습니다. 그 사례고 그 남편도 교회를 띄엄띄엄 왔는데 이 얼굴에 이렇게 있는 거야. 기도해서 그냥 나버렸어요.
그 어린 아이들, 또 갓난아기나 이런 어린 아이들도 나은 사례가 있습니까?
예, 그 저기 제 일곱 살, 예, 일곱 살 때 그 집사님 딸, 아버지하고 엄마가 아토피면 애도 아토피일 확률이 많거든요.
음.
걔가 이제 지금, 지금 육 학년인데 지금, 음, 일곱 살 때 어느 날 목사님 얘 아토피 생겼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딱 보니까 이쪽 허벅지에 벌써, 벌써 그냥 뻘건 게 시작되고 오른쪽에는 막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한, 한 사 주, 에, 삼, 사 주 기도했는데 어, 없어졌어요. 근데 얘는 사, 없어졌는데 한 달 후에 또 재발했어요. 그래서 재발하는 애도 또 기도했는데 또 났어요. 근데 요거에 세 번째 재발을 하는데 제가 힘이 들었어요, 그때는. 그래서 한 달 정도 기도하고 준비하겠다. 그리고 이제 거침없이 기도했는데 그 나가지고 지금은 완전히 사라졌어요. 지금 육 학년입니다.
그 이렇게 아토피 기도를 받으려면은 목사님 그 교회 찾아와야 되는데 목사님 그 교회 주소 좀 이렇게 알려줄 수 있어요?
예. 예. 예, 남양주시 오남읍, 어, 진건 오남로 오, 오백, 오백팔십 번 길, 어, 오백팔십 번 길 오 다시 십입니다. 대한아파트 상가 이 층 예광교회 이렇게 찾으면 돼요.
그러니까 대안 아파트를 치고 오면은 그 예광교회가 있으니까 이렇게 치면 된다 이렇게 하죠.
예. 가능한, 예, 예. 대한아파트, 남양주 대한아파트는 여기밖에 없어요.
예. 전화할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목사님 전화번호도 좀 얘기해 주.
예, 예. 공일공 사일육이 일공사입니다.
예. 다시 한번.
예, 공일공 사일육이 일공사이.
최종근 목사님.
최종근 목사.
예, 예.
저는 이 아토피 치유 사역을 굉장히 하고 싶은 사람입니다.
음, 또 고친 사례도 많이 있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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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거는 이제 많죠. 애들 그 지나가다가 그냥 이렇게 눈 뻘거면은 판다범처럼 돼 있잖아요.
음.
그럼 수시로 그냥 기도해 주면 그 다음에 다 나인 그 중학교 애들도 그렇고.
아, 하여튼 아토, 아토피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는데 목사님 아주 독특한 은사를 받았는데 언제부터 아토피 사역을 하셨습니까?
예. 예. 그거 한 십 년 전에 했을 겁니다. 대략 십 년 전, 십 년 전쯤 될 거예요.
음. 아니 어떻게 아토피 사역을 하게 됐어요?
아, 그건요. 갑자기 이제 아동부 예배를 끝난 다음에, 아니, 갑자기 너희들 중에, 그게 처음이었습니다.
예.
너희들 중에 아토피 있는 아이들 나와라 내가 그랬어요. 그랬더니 세 명이 나왔는데 믿음으로 기도해 줬습니다. 그런데 한 아이가 그 다음 주일날 목사님 나 아토피 다 났어요. 그게 이제 우리 주제예요. 그래서 지금도 근데 둘은 안 났는데 하나는 났어요. 이제 그 아이가 아토피 났고 제가 보니까 그게 이제 첫 시작이었습니다.
십 년 전에.
예, 예.
음.
그러고 나서 뭐 그 다음부터는 아토피가 보여요.
안수만 하면 그 아토피가 거의.
예, 아, 그건 그렇지만 한 번에 난 경우는 별로, 그 개는 한 번에 났습니다.
음.
그러나 대부분 팔 주, 사 주 또는 십이 주 그 안에 대부분 아동들은 치유가 되고 어릴수록 빨리 낫다는 걸 제 경험입니다.
음. 아니 그러니까 예배 시간 아니더라도 평일날 그 목사님께 전화하고.
이제 평일날은 저 혼자 있을 때는 안 돼요.
왜, 왜냐면 이제 사, 예, 예, 제일 좋은 거는 공, 공적인 예배 시간.
예. 예배 때 주로 예배 끝나고 이렇게 한다 그죠? 예배.
왜냐, 이건 아토피는 개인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이거는 나중에 오해 소지도 있고 대부분 피부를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 사모님이 있거나 공적인 예배, 낮 예배, 수요 예배, 지금 저녁 예배 코로나 이후 못하고 있는데 앞으로 가을에는 하게 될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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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이런 공적인 예배 후에 여러분이 본교회 예배를 드리고 나서 오후 두 시나 이런 데 주일날은 언제라도 가능합니다.
아니, 그리고 다른 교회에서 아토피 집회 초청한다면 또 가서 은사 집회도 할 수 있고, 예.
예. 예. 그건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어려움이 있어요. 뭐냐면 단기적으로 그 자리에서 확 나는 게 아니라 내가 해보니까 입원한 것처럼 일주 또 기도해주고 또 일주에 또 만나고, 물론 제가 아직은 그렇게 단기적으로 막 기도해서 그 다음날 낫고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요.
음. 음. 음.
주로 기도해주면 일주일 후에 제가 나고, 단 이런 건 있을 수 있습니다.
음. 아.
어, 만약에 아토피 환자가 열 명 있으면 제가 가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가서, 예, 그거는 할 수 있어요.
음. 아. 자, 하여튼 제일 여기 오- 찾아오는 게 제일 좋겠죠, 네.
그냥 그렇죠. 제일 좋은 건 저희를 찾아와서 하고, 어, 아니면 아토피 환자들이 열 명 모여 있으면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 겁니다.
예. 예. 아토피 환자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좀 있으시면 한번 해주세요.
예. 어, 믿음이 있어야 돼요. 우리는 일반, 일반 의료 치유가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하는 치유, 믿음의 치유이기 때문에 본인이 믿음이 좀 있어야 되고, 아, 난 아토피는 알겠다 하는 열망을 가지면 좋습니다. 예, 아주 불타올라야 돼요. 그러면 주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. 예, 그래서 저도, 예?
뭐 문둥병도 고쳤으니까, 예. 문둥병도 고쳤으니까 주님이.
그렇죠. 예.
예.
아토피 알고 봤더니 옛날에 그 막 머리 퍼렇게 그게 다 아토피더라고요. 예. 그리고 건선 피부도 막 같아요.
음, 음, 음.
아토피도 그렇고 건선, 피부병 같은 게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손 얹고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 이렇게 합니다.
그러면 하여튼 나간다 이거죠.
예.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주에 저는 결과를 보는 겁니다.
예, 예.
또 안 나면 또 합니다. 그러면 언제까지 하느냐? 날 때까지 합니다.
어.
예. 어느 목사님이 저보고 자기 두 달 했는데 안 낫더라고요. 그래서 나보고 그러더라고요. 그럼 언, 어떻게 낫기냐? 나는 날 때까지 합니다. 그랬어요. 그건 맞아요. 다 날 때까지 해줬어요.
음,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삼십 명 이상 고침을 받았다.
예, 많이.
아.
옛날에는 길거리에서 많이 고쳤습니다.
음.
아동부에. 근데 지금은 성범죄 때문에 할 수가 없습니다.
어.
길거리에서는 안 해줍니다. 저도.
음.
예. 그리고 복음을 전하거나 예수의 믿음을 더 크게 하기 위해서 치유하는 것이지 병을 고치기 위한 병 고치기 위한 하는 건 하지 않습니다. 많이 해봤는데 아닙니다. 믿음이 이걸 통해서 어떤 애가 우리 그 처음에 난 애가 하나 목사님 나요 하나님 있는 거 확실히 알아요. 그래. 어, 어떻게 알아? 난 이, 이거 병원에 여기 한의원도 많이 가고 아토피 많이 하나도 안 났는데 목사님 기도해서 그날 나는 전에 난 하나님 계신 믿어요 그러더라고요. 와, 진짜 제가 그때 기뻤어요. 아하, 아무 데서나 함부로 한 게 아니라 정한 교회, 정한 예배 시간을 위해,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 데려오세요.
예수 안 믿는 사람은 영접 기도를 시킵니다. 먼저 보, 복음 제시를 하고 그리고서 제가 가르쳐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자료가 다 갖고 있습니다. 사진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는 동영상을 찍고 치료하는 사람, 아플 때 사람을 찍고 동영상 찍어놓고 나은 사람을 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